다리 장난 아닌데요?
이거 그 다리 꺾어서 찍어서 그래요. 꺾어서 찍어서 그렇습니다.
와, 홍철수 씨세요?
아니, 이거 꺾어서 그런다니까. 이거 히든 하려고 꺾어서.
이게 그나마 겨울이라 가지고 나무들이 다 엉성해서 길은 잘 보일 것 같네요.
네, 여기 겨울이 훨씬 나아요.
다, 다음도 나은 건가요?
완벽한 겜성이죠 이게. 리버스 페달의 신발.
장갑 끼셨어요?
아, 이 장갑을 끼기 싫어가지고 그 알칸테라 그 가죽을 감으려고요.
힘들 줄 알았어요.
처음부터 왜 이러실까? 우원님, 제가 밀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요. 개인 어쩔 수 어드벤처는 팀전으로밖에 안 되니까.
아,
아, 패치된다 안 했나요? 아무거나 다 뭐, 모든 모든 게
아, 맞다. 그거, 아, 그거 맞아.
프리 폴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걸 안, 아, 맞다.
다시 하시죠.
네, 다시 하시죠.
아니에요. 이거, 이거 순위로 보면 돼요.
아, 다시 하시죠. 그래도 기록이 안 나오잖아. 몇, 몇 분인지.
어, 길도 안 보이고.
패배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아, 제가 괜찮게 달리고 있으니까 다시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친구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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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아이고, 미사일 날라. 미사일 날라.
어, 맨 앞에 조이스님이었네요?
아, 나
이거 팀으로 하는데 팀전으로 인정해주세요.
저도 당했어요.
비비님 발목 잡고 늘어질 거야.
아, 이거 왜 이렇게 저를 공격하시?
빨리 조이스님이 견제해야 됩니다.
왜 저를 견제해? 전 어차피 뒤에 가면 알아서 떨어져 나가요, 저는.
에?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아닌데요? 와!
전 알아서 떨어져 나갑니다.
누가
어, 그거네요. 안녕하세요, 조이스님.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알아서 저는 떨어져 나가지. 저 앞에 있다고 신경 쓰지 말라니까.
역시 라이더님도 카카오는 지하 계시거든요.
아,
원래 라이더님 뒤에 계실 분이 아닌데.
아니, 저는 항상 뒤에
저는 라이더님 제일 걸 알아요. 잘 달리다가 체크포인트 한번 치시고, 잘 달리다가 체크포인트 한번 치시고.
그건 내 나가는 네,
뭐지 이거?
아니, 하다 보면 저를 막 추월하시거든요. 좀 있으면 제 뒤가 있어요, 어느 순간에.
아, 카카오는 진짜 못겠다.
조이스님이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요.
아, 걱정하지 말라니까요.
아이, 걱정돼. 지금 거리가, 거리 걱정돼요.
아유, 걱정하지 말아요. 지금 좁혀줄게. 아, 뭐야, 왜 들어가.
아유, 그, 똑같, 저 똑같이 박았는데, 거기.
<laughs> 다들 거기 똑같이 막아요. <laughs>
와, 다 보셨어요?
근데
네.
저 아마 여기서 분명히 아 여기 잘해야 되는데 여기서 나무 걸리면 안 되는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우, 진짜.
할 마음이 지금.
점프 잘해야 돼, 점프 잘해야 돼, 점프 잘해야 돼. 그렇지.
일 등을 일 등 해야 되는 그 모드로 지금 왔어. 그러다가 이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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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이제.
어, 나도 왜 이렇게 빨리 빨리 빨리.
안 돼.
어, 여기 단체로 놀고 계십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 감사합니다.
와, 이거 누가 쳤어?
저, 저를 치신 것 같은데요.
네, 저 치셨어요.
제가 앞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안돼 안돼 안돼.
그만, 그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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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이거 기름님 아니었으면 엄청 될 뻔했어. 보다가.
역시.
아,
어, 어.
어, 목사님
소원님 어디까지 가셨어요? <laughs>
초롱님 주변에 저랑 이거 한번 해보셨잖아요.
길을 가이드 해주셔가지고
몰라요, 이거.
한번 해봤어요, 처음에.
진짜요.
비비님, 아유, 감사합니다, 비비님.
아, 왜 자꾸 치죠, 나무랑.
어, 어, 어.
어떻겠죠, 뭐.
어, 길 모르겠어, 이거.
어 뭐야? 아 여기 이렇게 가면 안 되는구나. 아, 야야야야야.
이거 주행 라인이 있으니까 더 그거 되는데. 헷갈리네. 아,
주행 라인에 박아놨어요.
어, 뭐야, 이거.
아, 여기 안 붙어지는
어, 잠깐만요. 아, 비비님 죄송, 아, 배우님 죄송해요.
아니에요. 앞에서 미리 알려주셔서 제가 안 박은 겁니다.
<laughs>
아니,
저희 빨리 조이스님의 독주를 막아야 돼요.
아 걱정하지 말라니까 알아서 쳐준다니까 이제.
<laughs>
본인이 맵 만들고 본인이 일 등하면 뭐 반칙이죠, 뭐.
오빠 많이 줬잖아 지금.
뭐야, 이거? 길 이게 아니네?
저 앞에 여러 명이 뭉쳐 계신 게 보이는데요.
우와.
오, 비비님, 오. <laughs>
어 여기 아니네. 아 미치겠다. 야야. 아
진짜.
어 이거 보인다.
제가 각도가 부족해서 뒤에서 가려고 그랬는데.
안 돼.
그러니까 저도 나무 쪽으로 보다 보니까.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laughs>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그냥 다 이긴다.
안녕하세요, 조이스님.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아, 부딪혀요.
같이 가요.
조용히 조용히
다, 광고 버리세요.
열자리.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왜 차가 뒤집어지냐, 이거. 안 돼!
저도
내 멀쩡, 멀쩡하게 가는데 차가 갑자기 뒤집어지는데?
우와.
어, 내가 왜 사 등이야? 미쳤구나, 이거.
안 돼! 아야! 안 돼! 둘 다 죽여!
아이고, 안녕하세요, 조이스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야야야야. 아우.
안녕하세요!
아우.
아유, 만나서 반갑습니다. 먼저 가겠습니다.
와,
아, 궁금하다.
어렵다, 이게.
앞에 먼저 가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되게 궁금하네.
아이고, 아이고.
아, 이쪽이네요. 아이고.
와이. 같이 망하세요, 둘이.
어.
아니, 조이스님, 조이스님, 날아갔어요.
아,
와!
조이스님 방금 좀 멋있었어요.
아.
이야.
그 나중에 영상 클립 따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됐다, 이거 그런 걸 왜? 아, 여기 왜 또 걸려? 아. 아, 시작. 아, 뭐야, 뒤에.
오늘 좀 클립 따, 오늘 방송 좀 하이라이트가 많은데요.
아. 아, 그러니까.
와, 이거 너무 어렵다.
어, 근데 진짜 맵이 안 보여요. 여기서부터는.
아, 이게 슬슬 불활성 감지가 뜰 것 같아요.
아,
아,
여기에서는 쓸 수 있는 직선 코스가 없을 텐데.
아예, 아니에요.
아우. 아,
아, 나무 진짜.
아니, 근데 지금 우아이님 지금 몇 퍼센트예요?
이십구 퍼센트요.
어, 별로 차이 안 나. 오케이.
네, 거의 근처에요. 아!
나이스.
아!
어, 오케이. 오, 지금 대박인 게 뭔지 알아요? 우아이님 두 명 중에 움직이는데 같이 나갔어.
<laughs>
미니로 동시에 멈추는 거 있지. 안돼, 안돼! 오, 이제 오,
이거가 잘 태어난 것 같아, 나무.
점프 잘해야 돼. 그렇지.
점프 안 해야지.
어, 점프해야 돼.
아, 안 해도 돼요. <laughs> 왜냐면 저도 저런 비슷한 점프들을 만든 맵이 있거든요.
<laughs>
체크포인트를 점프대에 껴놓을 거야.
어, 버전 나오겠네요.
아, 안 돼!
여러분, 점프대에서는 무조건 속도 백 이하로 줄이면 다 통과하게 돼 있습니다. 속도를 줄이세요. <laughs>
점프대가 아니고, 어, 뭐야, 이거 왜 뒤집어져, 차가.
아, 포인트, 아, 저기 있다.
네, 저 멀리 따라가지
길 따라가는 게 아니고 체크포인트 찾는 게 일인데요. <laughs>
이 맵이 호버크래프트 역주행하는 맵이에요. 지금 달리는 길이. 좋아했는데.
아, 아, 그래도 그 오토바이 역주행보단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laughs> 거긴 길이 아니에요, 길이.
응. 호버 역주행하는 것.
여기다. 조이스님 점점 보여요. 무서워요.
저 또 걸려요.
저도 앞에가 이제 보입니다.
갑니다. <laughs> 오지 마세요.
같이 가요. 외로웠어요.
어디지?
나무밖에
예.
안 돼.
어, 이쪽 아니네? 아, 진짜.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 예. 아, 아, 내가 너무 뒤에 쳐져 있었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조이스님.
네.
저희 둘이서 한번 끝장 보고 갈까요?
어? 아, 나 당했네.
아니요, 앞에 가시면 따라가세요.
아니네.
훌륭한 드래프트. 굉장한
이게 아니었어. 아. 우아이님이 당한 내가 당한 것 같아.
<laughs> 다리 건너셨죠?
네.
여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면 돼요.
제가 속도를 줄일게요. <laughs>
어?
여기 있다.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laughs>
아, 나 이러면 안 되는데.
조이스님, 바로 앞에 계시네요. <laughs> 어! 망했다.
우와. 비비님 점프 장난 아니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내가 왜, 아, 요, 아.
어, 됐다.
아, 아, 야, 아.
안녕하세요.
신경을
조이스님, 바로 앞에 보이는 노래 올리자.
아, 깜빡하고 있었어요, 거기. 아.
여러분, 왼쪽으로 뛰신대요, 거기서.
아까 전에 비비님 튀는 거, 그, 바다에서 돌고래 튀겨 나온 줄 알았어요.
안 튀시네.
저기 수직으로 튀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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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뭐야, 영 됐다. 어, 망했다.
어.
거기 요철 걸리셨나 보네요.
네, 돌에 걸렸어요.
일, 이, 삼, 사 등, 일, 이, 삼, 사 등은 거의 비슷한 데 있나?
네.
아니에요. 일, 이, 삼 등이 비슷한 데 있어요.
같이 갑시다. 일, 이, 삼 등.
빨리 오세요.
어디 계세요, 비디오님?
저요? 사십일 퍼센트.
네, 얼마 차이 안 나네요, 이 프로면.
안 돼!
아, 저도 이것도 이번이 세 번째인데 달려온다고 포인트는 안 해요.
부대찌개는 엄청 근데.
주차장이다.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조이스님 보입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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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야.
바로.
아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너무 안쪽으로 꺾으려고 그랬네. 아, 이거 위에 비님 가세요? 걸리셨나? 안 가시네?
어, 빨리 탈출해야지. 어.
또 앞에 가서 또 만날 겁니다, 진짜.
아직 반도 못 왔어요.
그러니까요. 갑자기 머리 아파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근데
오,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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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난 안 걸려야지.
뭔가 있나 보다.
어, 어, 비비님도 걸리셨나 보네요.
네. 아이, 걸렸네. 피할 수가 없네, 이거.
아니요, 피할 수 있어요.
알아도 피하는 각도를 아는 사람이 피할 수 있겠네. 처음 하는 사람 못 피할 것 같은데.
몇 프로요, 몇 프로요?
사십칠 퍼센트인가 팔 퍼센트인가 돼요.
어, 비비님 언제 왔어? 깜짝이야.
어, 긴장돼요.
비비님 부탁드립니다.
비비님 같이 공격할래요?
앞에 빨간 팀이에요.
정상.
오늘 정말 많아요.
어! 아, 체크포인트 놓쳤어. 아, 난 끝났네요.
정산 끝난 것 같아요.
아, 두 분의 싸움이구나. 어, 나 또 대원님한테 잡히겠네?
아니요, 저는 근데 길을 몰라가지고 계속 헤매고 있어요. 길 아는 사람 없어요, 지금.
길 아는 사람 없어요.
이거 길 못 외워요.
저도, 저도, 저도 몰라요.
길 안다고 한들 뭐 나무를 피해내겠습니까? 어.
나무가 문제가 아니고 집이, 집이 문제인 것 같아요. 집들이 너무 숨어 있어요.
원래 거기 있는데 요즘에는 점프대 설치가 안 되니까.
와, 너무 많이 벌었다.
어, 여기, 아우!
오케이, 걸렸다. 너무 많이 벌었어. 역전.
아유 소리만 두 개를 잡았습니다.
조이스님 바로 뒤에 바짝 따라오셨네요. 무섭게. <laughs>
아,
이명수 대원도 있고 거기 준비하면서
<laughs> 어, 비비니 사고 나셨다.
여기가 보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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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와이.
그렇지.
어, 여기.
체크포인트 세로로 서 있어가지고 안 보여.
어. 어, 어, 머리 아파. 어, 지금이다.
아.
또 가고 뭐가 지나가는데.
그거 막으시면 돼요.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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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들어가, 들어가. 어.
아우, 귀엽죠. 아, 이제 감정표현 챙겨야겠다. <laughs>
아이, 아이들이 왜 다시 뒤로 가요?
<laughs> 놓쳤어요.
<laughs> 왜 이렇게 더워요?
어? 어,
겨울인데?
<laughs> 비비님 어디가?
물길인데?
어디가 비비님?
엄청 직진했어요.
뭐, 모야님도 한 번만 더 지나면 되는데, 이랬는데.
아, 괜찮아요. 저는 괜찮아요. 욕심 안 부리고 있습니다.
아, 뭐야, 이거.
그, 무소유의 삶을 이제 깨달았거든요. 아.
오면 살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드라이브나 해.
<laughs> 아, <laughs> 벽이 있어 갑자기.
아우, 영, 벌목 좀 하지. 어우, 나무 그렇게 많네.
그래도 겨울이어가지고 보이잖아요. 나뭇잎이 없어서.
오, 야, 이 벽 안 깨지면, 안 깨지는 벽이네, 이거.
여기는 무조건 겨울에 해야 돼요.
어, 뭐야, 이거 다 줄여놓고서 안 깨져.
공기 전환하면 앞이 아예 안 보여요.
어, 모아이님, 멈춰, 멈춰, 멈춰.
네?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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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아, 저 멈췄어요. 멈췄어요. 멈췄어요.
아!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들어가!
뭐야, 이거 쇼컷이네. 아.
조커 있어요? 어디요? 조커 만들고 없어요.
그 유턴 비슷하게 가는 거.
어디 슈퍼를 말하는 거지? 어디 어디 슈퍼
몇 프로쯤 말씀하신 거예요?
육십사에 그 빙크르르 돌아가는 거.
아, 그거 그냥 뚫고 가시면 돼요. 그 교차로 말씀하신, 아, 그 뭐지? 교차로 말씀하신 거죠?
어디 어디 말하는 거지?
모르겠어요.
뭐, 원형 교차로.
없는데?
어딘지 어딘지 봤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 많이
그래도 뭐 그 안에요. 도로 따라가신 것 같은데요? 그 길 안 뚫고.
나무야, 제발 걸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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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라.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누가 자꾸 주문을 외우는 걸려라 걸려라 걸려라.
가만있어 봐요. 느낌이 안 좋은데.
아, 칠십일.
어, 아, 터널, 아, 걸렸어.
에이, 나무 진짜.
Joice님이 우리가 이렇게 한, 한 마리 잘 때마다 웃고 있을 거야.
아니라니까요.
눈이 뻑뻑해요.
아까, 아까 달리던 코스가 나오니까 달리다 보면 어, 여기 아까 있잖아요.
어?
어, 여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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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이. 아야.
아! 으아.
여기랑 너무 좀 많이 안 되네.
이제 이제 결국 아, 여기 여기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걸리면 안 되는데.
뒤에서 저주의 주문이.
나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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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막아줘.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이고, 걸릴 뻔했다.
아, 나, 나 말고.
<laughs> 봐봐요, 저주의 주문 안 좋다니까요.
내가 나 말고 걸려라 진짜 자꾸 준 거야.
어쨌든 빨간 팀 있네. 나 빨간 팀.
어디지 어디지? 어, 어, 차 돌았어.
아, 저는 이제 에덴버러 성이, 아, 에덴버러 성이 아니구나, 저기.
어!
그 해변가에 있는 성 보이거든요?
멤버를.
멤버라.
네네.
아, 어우, 배, 배원, 배원님 여기 잡히겠다. 이제 진짜 잡히겠다.
아, 아우 힘들다.
금, 금방 끝납니다. 좀만 참으세요.
이제 말수가 다들 죽어지셨어요, 지금.
어, 저 패드에 삼 차예요, 지금.
아,
헤드 당점은 조금만 참으십시오.
아, 제발! 어, 다, 어, 다행이다.
어, 야, 야, 아우, 야, 진짜 돌! 어, 어떡해. 아유, 아, 아, 어떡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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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아님 이제 아예 안 보이네. 뭐,
아, 이거 또 나무 또 박았어.
저는 성 들어왔습니다. 근데 여기 길 어디죠? 어, 어, 어. 아, 젠장! 길이 여기가 아니잖아!
비님 화이팅!
저도 예전에 성에 쇼핏이 있을 거다 생각하고 갔다가
아,
당하셨구나. 그냥,
어, 근데 비비님도 미끄러졌어요. 아싸, 길다. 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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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
멈춰.
으, 으, 아!
어디지?
도와부 죽으시라는데요?
어? 뭐야, 그거? 와.
나무가 움직여요. 자꾸 와서 박아요. 아!
짜증나.
아!
왜, 왜 그 나무들이 이런 데서
모두
아, 아, 왜 굴러.
나무가 움직이는데 이거 이상한데. 어? 피했네 이거.
아, 이거 지긋지긋한 나무.
아,
인정, 인정사정 없네 이거. 목사님 왜 걸로 가요?
길로 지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아, 이제 비비님 따라가야지.
체크포인트 앞에 있는데.
다들 나무 생각으로
체크포인트가 움직이는데.
이봐라. 이봐라, 이거 일부러 딱, 요, 요 앞에 체크포인트 놓치게 점프하고.
앞만, 앞만 보면서.
아, 비비님 죄송해요.
아우, 왜? 왜 걸리지?
아, 끝이 보인다. 다른 건 한 구십 퍼센트 넘겠다.
저 이제 딱.
저희 비비님이랑 저랑 구십일 퍼센트예요. 근데 제가 비비님 길 막다가 지, 나무 밖에 있어요.
예.
죄송해요.
두 분 같이 좀 자면하십시오.
아, 제발, 제발, 아우.
아, 여기 왜 안 보여, 베이비?
다른 분.
아, 왜?
어. 맞아요, 스프링님 여기 보통 맵이에요.
뭐야 이거? 포인트 여기 있어.
어, 어, 저기 너무, 너무 우거져요.
오이씨. 옥섭님.
네?
옥섭님, 왜 그냥 가요?
왜요?
막아주고 가야지. <laughs> 아저씨, 멈춰줘야지.
<laughs> 아, 거기 걸려 계시는 거였구나.
네.
<laughs> 그래서 뭐 하시나 했어요.
어, 이 뭐야 이거?
어우, 왜 전봇대가.
야, 이, 이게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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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빈이 조심하세요. 전봇대 지나가야 돼요.
걸려, 걸려라, 대현이 걸려라.
뭐야, 이거?
오케이.
와, 망했어.
어, 다행이다. 역전당하는 줄 알았다.
씨, 뭐야.
어, 나 걸린데 똑같이 걸렸어.
무서워요.
어, 여러분, 고리 지점이 보입니다.
빨리, 빨리. <laughs> 빨리, 빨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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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또 걸려라, 또 걸려라, 또 걸려라. 안 걸렸다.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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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저기 걸리면 안돼. 어이야.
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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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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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안돼 안돼. 잘 걸리다가 다 와서 역전당하겠어.
아, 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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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
막어 막어 막어.
죽으셨는데요?
네,
초롱님 집에 걸렸죠?
예.
집에 걸렸죠?
그 사극에서 사약 받던 소리 나는데요, 방금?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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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야 되는데 걸리면 안 되는데.
차가 움직이지 않았어요, 혹시?
오, 오, 오!
제 눈에 움직이던데요.
아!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아, 이거 안 되겠다.
어!
아, 졌다, 여기서.
잠깐만, 여기 점프 잘해야 돼. 점프 잘해야 돼. 점프 잘해야 돼. 점프 잘해야 돼.
아, 또 봐, 또.
어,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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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아, 다
아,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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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왔어.
안돼 안돼 안돼.
비비님, 방금 좀 재밌는 생각 났는데요.
네. 네.
들어가지 말고 기다리세요.
뒤에 분들 고통받는 거 보고 싶지 않아요?
안돼 안돼, 배언니 살려줘.
어때요?
<laughs>
이 나무는!
안돼
뭘 봐요?
일단, <laughs>
안돼. 아, 다 와서 역전당했어. 아,
삼십 점. 와,
아, 막판에.
아, 역시.
안돼. 다 왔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 우아님 박으신 곳 제가 항상 밟던 곳인데 그래.
아.
<laughs>
근데 앞에 먼저 가신 게 저는 다행이었어요.
어차피
기억이 났거든요.
아니, 이, 이 맵을 여러 번 플레이하신 분들 전 이해가 안 됩니다.
아, 와,
아,
거의 반 강제를 했습니다.
야, 이겼다!
<laughs> 아, 발목이 너무
아, <laughs>
아, 이겼다.
아파요.
아.
아.